아이고. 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, 퓨듀이입니다. 지금 제가 트레일러 딜러를 해서 트레일러를 사서 꾸민 다음에 업데이트를 리뷰를 하고 싶지만 음, 그런 문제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좀 기본적인 거를 설명해 드릴게요. 일단은 저번에 제가 올린 유로트럭 트레일러 업데이트 영상을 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아메리칸 트럭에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더블 트레일러, 로키 마운틴 트레일러라고 앞쪽이 길고 뒤쪽이 짧은 모양을 취하고 있고요. 그리고 트리플이라는 하나, 둘, 셋으로 되어 있고요. 다른 분 영상을 보고 어, 나도 찍어야지 하면서 바로 왔는데 타이어나 라이트 등 혹은 뭐 이 사이에도 이런 뭐라 해야 되지 모르겠네요. 어찌됐건 저 등도 바꿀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. 내장탑 더블이랑 로키 마운틴, 트리플 뭐 다 되는 것 같아요. 평판도 마찬가지더라고. 절연도 되고 냉동도 되고 산성 탱크 일단은 여기까지 되네요. 네, 이건, 이건, 이건 아니고 일단은 슬라이딩 트랩이라는 거와 내장탑, 내장탑과 평판, 그리고 절연, 냉동류만 되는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어? 저 뭐냐? 아니구나. 나머지는 그렇습니다. 이 트레 이거는 뭐 나중에 해드리고 그렇습니다. 일단은 뭐 대충 설명을 해드렸는데 모자랄 것 같아요. 제가 뭐 새로 영상을 찍고 싶은데 지금 시간이 안 돼서 경험치가 부족하다. 어찌됐건 일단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는 미국계에서는 일반적으로 트레일러를 세 개까지 꼽나봐요. 우리나라에는 두 개까지는 거의 보기 힘들잖아요. 거의 다 하나고. 근데 미국은 세 개짜리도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어찌됐건 그렇다고 합시다. 근데 아, 세 개짜리 운전을 해보고 싶은데 네, 그렇습니다. 너무 허접한데 영상이. 하, 진짜 미치겠다. 아, 영상을 올리지 말까 그냥? 어떡하지? 일단 올릴까? 아, 올려봤자 돈이 안 돼. 아니다. 일단 설명을 일단 해드려야지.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트레일러를 없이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설명을 해드리는 게 낫겠죠. 이런 식으로 일단은 화물을 안 꾸미고 일단은 우리가 하는 방법대로 배송시장 들어가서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. 원래 우리가 전에 하던 방법들, 그 방법으로는 이런 식으로 트레일러가 늘어났다는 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뭐야 이거 먹어요. 이렇게 기본적인 화물 트레일러에서도 트리플이 나올 수도 있고 뭐 더블 트레일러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는 알아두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일단 더블이나 트리플이나 운전하기는 그지같이 어렵겠죠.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습니다. 시간이 너무 없네요. 다음에 이 트레일러 딜러로 저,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